안녕하세요. 저는 순천에 거주하고 있는 시민입니다. 현재 순천은 이공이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열리고 있는 중인데요. 주말이면 많은 관광객분들이 찾아주고 계시죠? 관광객분들이 정원 박람회 주변의 지리나 교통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 교통이 한 곳으로 집중되는 현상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천시에서 박람회 기간 동안 임시로 만들어 놓은 도로를 잘 모르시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주차장 진입에 대해 꿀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 오 분만 할애하시면 행복한 순천 여행이 되실 겁니다. 국제정원 박람회 주변으로는 총 다섯 개의 주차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현재 도로는 순천만 아이씨로 빠져나와서 제이 주차장인 서문주차장으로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이곳은 보통 업무용 차량들이 수시로 드나드는 곳이고 주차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주차하기가 가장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왼쪽 편에 제일 주차장인 오천 주차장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오천 그린광장으로 인해 주차 공간이 조금 작아졌습니다. 이곳에 주차하시면 넓은 잔디광장과 동천변 주변에 수많은 꽃 정원들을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의 청계천 생각하시면 안됩니다. 일단 엄청 넓습니다. 오른쪽이 정원인데요. 지금 보시면 차량들이 주차장에 진입하기 위해서 많이 밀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순천 시민들은 주말엔 대체로 이 도로를 잘 이용하진 않거든요. 이번 주차장은 제삼 주차장인 동문주차장인데요. 이곳은 대형 관광 차량들을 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관광버스 위주로 안내하다 보니 일반 승용차가 진입하기 매우 힘든 곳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이번에 새로 만든 제오 주차장 풍덕들 주차장입니다. 주차 공간은 협소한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고자 하는 곳이 바로 제사 주차장인 연향들 주차장입니다. 이 주차장은 가장 면적이 넓은 주차장으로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주차장입니다. 그래서 이 주차장에 진입하는 쉬운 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주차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내비게이션에 순천만 잡월드라는 곳을 찍고 오시면 됩니다. 고속도로 아이씨는 순천 아이씨나 동순천 아이씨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잡월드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박람회 기간 동안 순천시에서 임시로 만들어 놓은 제사 주차장 진입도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순천 시민들도 잘 모르다 보니 이렇게 차량들이 별로 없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도로 폭도 넓기 때문에 양쪽에서 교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잡월드에서 일 분이면 사 주차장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나가실 때도 이 도로를 이용해서 순천만 습지라든지 와온해변, 드라마 촬영장도 가셔도 됩니다. 제사 주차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어차피 다른 주차장에 주차하셔도 정원 내로 들어가시려면 많이 걸으셔야 하거든요. 다른 주차장에 주차를 못 하시고 빙빙 도는 일 없도록 여행 오셔서 주차 때문에 짜증내시는 일 없도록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 길을 통해서 제사 주차장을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차장이 워낙에 넓기 때문에 주차하실 수 있는 빈 공간이 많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주차장에 주차를 못 하시면 빙빙 돌아 결국 이곳 제사 주차장으로 오실 수밖에 없습니다. 주차나 교통체증 때문에 즐거운 여행이 짜증나는 여행이 되지 않기를 바라며 행복한 순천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전 지나왔던 도로는 여전히 차량이 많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